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사피엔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상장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빠지다가 오늘 갑작스럽게 상한가 도달 이후 지금은 상한가가 잠시 깨지긴 했지만 큰 폭 상승을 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특히 이 시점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많이 걱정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 제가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드리려고 하고요. 현재 제가 사피엔반도체 주가 내리는 시점에도 제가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최근에 신규 상장주 종목들 자체가 힘이 조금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사피엔반도체에 대한 개별적인 악재나 산업군 자체에 대한 악재가 없다. 주가가 이렇게 빠지더라도 저점 확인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것이고, 반도체 산업군 자체가 AI와 맞물려서 올해 꾸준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언제나 말로만 드리는 건 절대 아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올해 2월 29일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233분 한 분도 빠짐없이 사피엔반도체에 대해서 매수가 34,000원에 매수를 해서 목표가 45,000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 이후에는 50%만 매도를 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 통해서 이야기를 드린다고 했고, 매수 당시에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 모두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한번 살펴볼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2월 29일 이후에 34,000원 밑으로 충분히 내려와 준 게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주가 확인하면서 35,000원 밑으로부터는 낙폭 과대 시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매수 가격을 34,000원으로 잡아드린 거고요. 이 시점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저점이 확인되지 않은 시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손절가 자체를 32,500원으로 타이트하게 잡아드렸습니다. 다행히 어제자 기준으로 32,500원에 도달하지 않은 채로 최저가 32,650원 이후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현재도 홀딩 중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상한가 도달 이후 상한가 깨지면서 지금 오후장에 이렇게 주가가 빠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목표가인 45,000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전량 홀딩 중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오후장에 주가가 빠진다고 해도 저희가 저가에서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여유있게 홀딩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매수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시장 분위기에 부합하고 재료와 일정들이 살아있는 종목 안에서 이렇게 저점을 잡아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아직까지도 홀딩하면서 45,000원까지는 바라볼 수 있는 이유, 당연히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1분기 예상 실적을 바탕으로 2분기 계약 일정들까지 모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들을 토대로 앞으로 3월 달에 발표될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 재료들까지 체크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기 때문에 확신 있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매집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각기 다른 증권사별 애널리스트 분들, 펀드 매니저분들 통해서 전체적으로 취합해서 평균을 내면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제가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위 내용들을 바탕으로 제가 각 시나리오별로 핵심 매매 전략들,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지, 제가 현 시점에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미리 대응을 다 잡아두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보유하고 계시거나 매수를 준비 중인데 아직 대응이 잡혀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대응 방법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은 혼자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사피엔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손절가, 목표가도 모두 실시간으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미리 확인하고 마음 편히 주식에 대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방금 보여드렸던 이 사피엔 반도체처럼 핵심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보내드리는 이 핵심 스윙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 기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신다면 제가 3월 5일 오늘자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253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렇게 시가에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단타 종목 보내드린 이 금양과 우리 기술 투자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 텐데, 금양을 보시게 되더라도 저희가 시가를 갭을 띄우면서 시작했지만 갭 이후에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시가 매수 이후 16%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폭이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우리 기술 투자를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은 시가까지 내려와 있는 모습 보이지만 시가 이후 보신다면 10% 가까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존재했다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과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확실히 재료가 있는 스윙 종목과 수급을 확인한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상승 모멘텀 있는 종목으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내가 손실을 많이 보셨다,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더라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이렇게 확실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안에서 매매를 진행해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사피엔 반도체를 제외하고도 이 단타 종목이 아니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